역대 가장 미녀가 온 거야.
아, 진짜 그렇다.
뭔 소리야. 너 지혜가 있는데.
아니, 우리 다 미녀 개그우먼 이제 다.
아니, 우리 김지민 씨께서 저희 프로그램에 굉장히 애청자라고 알고 있어요.
네. 아, 그럼요. 자주 보고 있고.
그쵸.
공감하고 있고. 네.
네.
아, 그럼 남자가 생겼구나. 그러니까 이제 나오려고.
어,
누구야?
허경환 씨랑 결혼해서 나오려고 그러죠.
어? 지민이 있잖아요. 어. 둘이서요. 어. 미래를 약속했더라고요.
어머, 혹시 우리가 오십까지 결혼 못하면 서로 합시다. 뭐 이렇게 장난.
어머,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진짜야? 진짜?
오십에 둘이 결혼하기로 약속했잖아요.
그건 사실이지.
기사가 얼마나 났는데.
아, 요런 곳이군요. 아, 초장부터.
편하게 얘기해.
경환 오빠랑 옛날에 서로 이제 썸 타는 썸녀 썸남이 있었어요.
맞아요.
어, 얘기를 예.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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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고민 상담 해주다가 나중에 이제 뭐 없으면은 결혼하자 이러길래 그러면 좀 억울하니까 그래도 좀 서로 놀다가 한 오십 살 때 없으면
어. 어.
다시 만나고.
그때 결혼하자라고 오케이 했던 게 그 오빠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어요.
결국 경환이는 아니다.
아니죠. 그 오빠도 저 아닐 거예요.
아니 근데 사실 꿈을 꿔볼 수 있잖아. 십 초 가지고 이제 비어 있으니까.
십칠 호요. 근데 이제 십칠 호가 꼭 뭐 돼야 되는 건 아닌데 음. 이십 호 안에는 어. 만약에 만약에 결혼을 한다면 이십 호 안에는 개그맨이랑 결혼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보면서 저런 커플처럼 살고 싶다는 그 롤모델 부부가 있어요.
워너비.
결혼을 만약에 해서 로망을 갖게 된다면 심요 부부.
아, 역시나.
네, 네.
교과서를 좋아하는구나.
근데 제 성향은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심요 부부는 로망이고 음. 현실은 팽락 부부에 제가 가까울 것 같아요.
아, 진짜 우리처럼 행복하게만 살면 덜도 말고 돌도 말고 팽락 부부처럼만 살라 이런 말도 있어요.
예? 네.
진짜 그런 말이 있어요.
어디 있어요 그런 말이?
아니
나도 처음 들어봐. 나도 처음 들어봐.
주례사 할 때 다 그런 얘기를 해요.
없는 얘기 꾸며내기까지 하고.
근데 원래 저희 프로그램 오면 그 본인 인증을 해야 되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김지민 씨 하면 또 유행어가 너무 많아요.
많진 않은데.
네.
해줘, 지민 해줘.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아니 여기 사내 연애하다가 어, 결혼에 꼴이 나는 씬 있는데. 어, 어. 제가 할게요. 아니까.
느낌 아니까.
볼 한 번만 빌려도 됩니까?
어, 어떻게 그게 하면 안 되는 거지?
볼 한 번만. 아.
진지하게.
우리 스물한 살 양락이. 아, 새해가 됐으니까 이제 스물두 살인가?
양락이.
우리 스물두 살 양락이 작년에도 고생했고 올해도 더 고생하라는 의미에서 이건 특급 칭찬이야. 이건 특급 칭찬이야.
칼주다.
뭐지?
뭐야?
뭐야?
뭔데?
피부에 탄력이 하나도 없어. 우리 아빠인가?
명불허전이에요, 명불허전.
우리 지민이 준영이네 사는 모습 봤지?
네, 제가 느꼈던 그 하늘 같은 갈 선배.
너무 잘 됐어.
갈 선배.
항상 봉숭아학당 선생님이셨고.
우리 대상 선생님.
네, 딱 보면 집에서는 이렇게 너무 깨갱깨갱 이렇게 하시니까 어. 이게 존경하던 존재가 그렇게 되니까 불쌍하진 않고 그냥 아, 우리 아빠 같고 막 짠하고 막 그럴 때 있어요.
그러면 늘 김 회장님 그늘에서 못 벗어나고 있는 우리 갈 선배님께서 오늘은 좀 어깨를 펴실지 한번 가볼까요?
Do you want some bread? Do you want some bread?
와,
아, 영어 요즘 되게 많이 하시죠.
매일 영어 그 어플로 하시더라고요.
Do that to me. How could she do that to me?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How could he do that to me? How could he do that to me? How could he do that to me?
맹연습을 하시는데.
깔깔. 저 외워둬야 돼.
깔깔?
이거는 많이 써먹어야겠어. 뭐야? 여보세요? 어, 어, 어. 뭐라고? 후배랑 온다고? 갑자기?
뭐야, 후배랑 누가 와?
박준영 씨가 후배들이랑 집에 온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원래 그럴 사람이 아닌데 갑자기 그래가지고 뭐? 오십 인분?
뭐? 아니, 오십 명이 오는 거야?
오십 명이 오는 거야?
좀 안 되는데.
안 되잖아.
뭐? 오십 인분? 여보, 왜 이래 갑자기? 아니 몇 명이 오는데 오십 인분을 준비하라는 거야? 근데 고기를 갑자기 어떻게...
아니 갑자기 오십 명을 데리고 온다는
저 어떻게 준비하냐고 저만.
오십 인분이면 엄청 많을 텐데.
아, 나 진짜.
아 근데 한두 명도 아니고 지금 오십 인분을 갑자기 말씀하셨는데.
말없이 이렇게 누구를 데려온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어, 진짜?
처음이야?
네. Why could he do that to me? 바로 적용하자. Why could he do that to me? 아니, 지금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설거지도 안 했는데. 잠깐만, 일단 일단 시켜야겠다.
막 화낼 법도 한데 화를 안
배달.
그러니까 진짜.
배달, 배달.
그냥.
아니 이게 처음 당하는 일이니까.
오십 인분?
어, 그래? 대패.
근데 오십 인분을 저렇게 언제
예.
돼지 삼겹살.
됐어. 가만있어 봐. 근데 밥이 없는데? 가만있어 봐. 어떡해. 와, 진짜. 어떡하냐? 아, 진짜. Why could he do that to me?
잠깐만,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일본 말 같아, 어째. 일본 말 같아.
Why could he do that to me?
아,
선배님, 어? 일단 주차장 자체부터 너무 좋은데.
아이 그러지 마.
오.
재준이 아니야, 쟤?
역시 성공한 사람이
아, 그런 거 아니야.
성공한
아니야, 근데 일단 어, 등치가 있는 것 같아 어째?
민상인가? 민상인가?
어, 등치가 있는 것 같아 어째?
근데 재준이는 저런 라인은 아닌데.
자, 내가 언제 저기 갔지?
너희도 오랜만에 만났는데 그냥 보낼 수가 없잖니.
내 경험상 이런 거 와이프가 되게 싫어하던데.
괜찮아, 걱정하지 마.
진짜요?
야, 니네 형, 나 누구야? 박준형이야.
아, 박준형.
저런 오십 명이 오는 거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니까. 난리겠는데.
아. 자, 들어오라고. 오. 여보 나왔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
누구시지?
똥똥거리고.
아, 어, 나 알아.
아이고.
아빠와 아들.
아빠와
아들. 귀여워.
요요의 아이콘이죠.
네.
쪘죠?
지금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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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와.
예전보다.
실례하겠습니다.
아이고.
오, 둘 다 우리 극장에서 같이 연습생 생활을 오래 하고 개그맨이 된 친구들이에요. 여의도에서 동생들을 만나는데 고기 사달라 그래서 그래서 걔네랑 고깃집 가면 큰일 나거든요.
그치.
아무래도 양이 어마어마하고.
아, 후배들 보고 제가 아, 생각했죠. 이 두 후배가 이 먹방계의 전설을 이어갈 후배들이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서 그만큼 시키라고 했구나.
아, 오십 인분
모자랐으면 큰일 날 친구들.
한 명당 이십오, 한 이십 인분씩.
Flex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라고. Flex, flex.
모델하우스 아니에요 이거?
아이 무슨 말씀을.
어, 이게 뭐야 이거?
야, 뭘 또 갖고 왔어.
그냥 오지, 진짜.
아이, 그냥.
아유, 너무 너무 너무.
아이, 이 녀석도.
갑자기 집에 초대받아가지고 이렇게 선배님 오자해가지고.
야, 손도 씻고 와, 저기 가서.
아, 그래, 그래. 손 먼저 씻고. 어, 그거 그거 열어도 돼, 열어도 돼.
준영이 진짜 보스 같다.
동생들하고 있을 때만 그래요.
이봐, 이봐, 이봐.
바로 혼난다 지금.
갑자기.
동생들이.
미리 말을 해도 해줬어야지.
아니, 그거 알겠는데 이렇게 갑자기.
야, 쟤네들.
어.
어, 먹어. 앉아, 앉아. 일단 앉아. 편하게 있자고. 어, 앉아, 앉아. 아, 그래. 아유. 앉아, 앉아.
아니.
어. 근데 선배님 그때 개코 없어지기 전에 마지막 때 오셨잖아요. 근데 더 이뻐지신 것 같아요, 선배님.
오. 멘트, 나이스 멘트.
왜냐면 약간. 근데 선배님 저희가 이렇게 불쑥 찾아와가지고 진짜
말 이쁘게 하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왜냐면 요즘에는 너무 배달이 잘 돼가지고.
뭘 죄송해.
아,
똥을 싸자는 거야.
지혜는 선배 아니야?
근데 아까
그거 안 그래?
그러면은 어떻게 되지? 몇 기지 지금?
전 이십육 기입니다, 선배님.
이십육 기.
이십육 기.
이십육 기요.
저는 삼십일 기입니다, 저는.
그러면 삼십일 기가 끝이야?
저희 삼십이 기가 끝인데.
어.
예.
삼십이 기까지가 끝이고?
예.
예, 제가 뭐 거의 뭐 마지막 기수라고 보시면 되죠.
되게 그게 기분이 묘해. 왜냐면 이제 더 이상 없잖아.
아유, 진짜 안 뽑죠.
개그맨을 안 뽑으니까 더 이상.
너무 진짜 안타깝다.
야, 야, 그렇다고 너무 갑자기 몰입하지 마. 괜찮아.
아, 예. 괜찮아요. 예.
그래서 정근이가 마지막 신인상인 거예요.
근데 정근이가 생활 사투리 같이 했잖아.
예.
근데 우리 집에까지 와서 김원배 씨한테 충청도 사투리를 배우고 그렇게 열심히 하더라고.
맞아요. 사투리를 그래서 여기 충청도를 물어보려고 갔는데 형이랑 누나랑 이 짜장면을 이렇게 사줬대. 밥을 사줬대.
아유.
거기서 그걸 먹는데 너무 좋았대.
미다 미다.
짜장면이 아니고 잡탕밥.
아, 더 비싼 거네요.
제일 비싼 거.
비싼 거요.
나는 뭐 요리 하나 나온 줄 알았어.
잡탕밥.
아니.
근데 이제 후배가 찾아가서 배우러 찾아갔다는 게
그게 예쁘다는 소리야.
그 웬만한 깡따구로는 또 그렇게 못해요.
그러니까.
깡이 있는 거죠.
이런 후배들이 쓸 곳이 없다니까 나는 마음이 아프지.
네.
고기 왔다.
우와, 어떻게 저렇게 마트에서 하루 만에 오지?
고기 왔어, 고기, 고기. 고기 갖고 와.
고기가 그냥 배달이 오는구나.
어머, 가방에다 저렇게 깔끔하게.
고기를?
어머,
고기가 두 박스?
고기야,
다, 다 고기예요?
너희들 위해서 형이 flex 한 거야. 봐봐.
와.
오늘 깔끔하게 먹어보는 거야.
오, 대패.
어.
진짜 큰 손이셔.
우와. 와, 등심. 와, 등심 안심.
어떻게 다 먹어, 말도 안 돼.
오십 인분. 아니, 먹을 수 있어요?
손이 커, 진짜.
오십 인분 넘은 거 아니야?
오십 인분 사라고. 너무 많지?
아, 근데 김, 김지혜 씨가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그 짧은 시간에 고기를 그렇게 많이 딱 준비해 온다는 게 확실히 난 여자다.
야, 역시 회장이 클래식이 다르구만.
멋있다.
손도 크시고.
그냥 좀 말랐더라.
손이 또 크더라고.
그냥 그냥 보니까 지금 옛날에 한참 형이랑 활동하던 때보다 지금 내가 볼 때는 너는 한 이십 몇 킬로 빠진 거 같고.
거의 삼십 몇 킬로 빠졌죠.
너는
아, 다시 다이어트 다시 했어?
네, 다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선배님이랑 같이 밥 먹을 때 맨날 쫄면만 먹다가 고기 먹으려니까 이상하네.
어?
쫄면만 먹다가 맨날 고기 먹으려니까 이상하네.
쫄면만? 쫄면만 사셨어?
쫄면만 먹었어.
어, 아닌데 우리 때는 좀 많이 사주셨는데.
사실 내가 그때부터 살이 빠지기 시작했어. 쫄면 계속 먹으니까 안 들어가더라고.
살 빠지겠지.
그리고 사람도 골고루 먹어야 되잖아요, 선배님.
야, 그때 회식 때 고기 내가 쫙 샀잖아.
그 저도 기억, 거의 그때 한 백 명 정도 되는 선배님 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
됐다면서요.
그때 이백팔십 만 원 나왔어. 샀잖아.
내 카드로 문자가 오더라고.
그래서 그때 막 불안해 하시긴 하시던데 어쨌든
오늘 시원하게 고기요? 고기 먹는 거야.
네, 아우.
잠깐만, 그러면은 이제 세팅 할까? 불판 여보?
어, 그래요.
선배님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어디지?
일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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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고.
야, 이 불판 이쁜 것 봐. 와.
그러면 일 일 불판으로 하자. 그래야 빨리 구워 먹으니까.
와, 이거 일 일
이거 신기하다. 아, 난 저런 거.
이게 우리 불불판이야 이렇게.
아, 그림이 너무 웃기다.
아니 요즘 일 인 일 불판이 유행이긴 한데 정말 이 손바닥만 하거든요. 맞아.
그래도 고기만 준비하면 돼서 별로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
야, 고기 진짜 많다.
고기도 종류별로야.
이렇게 우리 식탁이 꽉 채워지는 게 처음이었어요. 우리 집 이렇게 심플하게 먹는데.
맞아, 이렇게 다
원래 우리 집 이렇게만 먹는데.
고기 뷔페를 갖다 놨는데 그냥.
테트리스 같다 진짜.
고기 뷔페다 생각하고 먹어.
와, 감사합니다.
사실 우리 집 최초야. 나도 지금 이렇게 일 인 불판이고 다 최초야 지금.
난 저런 태어나서 지금 처음 봐.
역사를 쓰는 거야 우리 집에서. 기가 막혀. 자, 먹고 싶은 고기 구워 먹으면 되는 거야.
좋아 보인다.
팔 걷는 게.
저건 약간 전투태세인데?
아, 너 역시 고기 먹을 줄 아는구나.
대패, 대패.
야, 이 소리 봐. 야.
와, 입맛은 다시네 벌써.
야, 이거 그냥 부, 부어야겠다. 이거. 야, 이거 그냥 부어야겠다, 이거 그냥. 야, 이거 힘들다. 그냥 볶자.
먹을 줄 아네. 일 킬로를.
야, 야, 볶아, 볶아, 볶아 그냥.
잘 안 일어나는데 일어나.
야, 이거 오늘 치팅 데이입니다, cheating day.
야.
치팅 데이 오늘 먹어도 돼? 오늘 먹어도 돼? 오케이.
와, 맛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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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깔이 나와줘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너 고기를 구우면서 땀을 뻘뻘 흘리고 있어. 아니 이게 그 고기 장인 아니야? 고기를 구우면서 한 땀 한 땀.
먹을 먹을 준비가 돼 있다는 거지.
어, 어.
신호탄인 거지.
어.
아, 이거 드세요. 맛있게.
아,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또 이렇게 고기 쌈이라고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어? 어?
그냥 쌈이 아니라
고기 쌈이라고 요렇게 이렇게 긴 거 있잖아요.
쌈 대신
여기다 놓고 여기다 고기를 올리고 그다음에 이렇게 요렇게 싸면은
고기를 고기로 싸?
야.
와, 고기를 어떻게 고기를 싸네?
아.
저게 젓가락이야.
젓가락도 아니고 집게로 먹네.
집게로 먹어야 돼.
하니까.
그리고 기름도 떨어지기 전에 기름까지 먹어야 돼.
어때? 맛있어? 맛있게 먹네. 정근 씨가 입이 작아. 작아서 자기가 많이 먹을 수 있는 요령을 터득한 거예요. 쌈을 고기에 고기 싸 먹는 거죠. 입이 작으니까.
아, 입이 작아서.
저 정도 되는 애한테 잡탕밥 하나를 먹였어.
갑자기 또 후회되죠?
가슴이 아파.
괜찮아?
아, 맛있어요.
맛있어?
선배님 잘 먹겠습니다. 아. 선배님 잘 먹겠습니다. 아.
와, 맛있어?
아니, 다이어트 하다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그래.
음.
야, 얘 맛있게 먹니까 너무 좋다.
근데 저렇게 먹는 거 보잖아. 되게 먹고 싶다.
어, 저렇게 먹으면.
아니 근데 차리는 게 힘들었어도 저렇게 잘 먹어주면 기분 잘
맞아.
고기를 이렇게 많이 구웠는데도 고기가 저렇게 많이 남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불안하지가 않고.
네.
누가 왔어?
일어났어.
알아서 일어나.
선배님 저 지금 밥 먹고 있, 있거든요. 나중에 전화 드릴게요. 아, 네네.
야, 근데 밥 먹고 있어도 또 선배님하고 같이 먹고 있으니까
아, 맞네.
누군데, 누구야?
아 근데 일단 밥 중요하잖아요.
밥 먹는 것도 중요하니까.
선배님 밥 혹시 예.
밥? 아, 밥을 밥을 꼭 같이 먹는구나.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선배님. 아.
아, 고기 봐.
시원하다.
그리고 저 밥이 식으면 좀 달잖아.
이경애가 저런다. 이경애가 저렇게 싸먹어.
고기랑 밥이야.
아우 맛있겠다.
아, 맛있게 먹어. 야.
세 개씩 잡아서 자르는 거야?
야, 저건 고급 스킬이다.
야, 겨드랑이.
어머 클러치백처럼.
너 그 저기 저, 젓가락 안, 안, 안 훔쳐가지고 그거 왜 거기다 품에다 안고 있니?
아, 항상.
집게, 집게.
군인도 이제 총을 항상 제 몸대로 생각하고 하잖아요. 저도 집게가 제 몸이다 생각하고.
아, 대단하네. 큰 인물 되겠네.
김치 얹어서.
먹을 줄 아네, 먹을 줄 아네.
저기 싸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아이고.
아이고야.
제대로 먹을 줄 아는구나.
김치가 제일 맛있어.
아, 김치 이불.
아이고야.
잘 먹는다.
야, 둘이 먹방 찍어야겠다.
저거 이미
와, 이게 사람들이 다 먹방을 왜 보는지 알 것 같아.
처음 봤나 봐.
그냥 먹는 거 보니까 배불러.
아니 그리고 오십 인분 재준이가 그래도 우리 이, 여기 멤버 중에는 그래도 전문가 아니야 먹는 데.
예. 네.
아유. 아까도 미쳤다며. 맛있다.
수영이하고 정근이하고 먹방.
네네네.
네가 볼 땐 어때?
저랑 같은 종의 인간들이고요. 같은 과예요.
같은 과다.
그 중에서도 어, 나보다 또 한 단계 위인 것 같아.
동료다. 아.
오히려 먹는 거 보니까 어, 정말 진짜
왜냐면
얼마나 많이
더 젊고 존경할 만큼 이렇게 잘 먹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네.
잘 먹는다.
야, 수영아, 너 점점 다 먹어가는 것 같다, 근데.
천천히 먹어, 천천히. 진짜 저.
진짜 저거 다 먹었어, 지 혼자. 저 혼자 먹은 거야.
어.
야, 니네 고기는 얼만큼씩 먹어봤니? 많이 먹을 때는 한참 못 되니?
저는 그때 그 이십육 기 김태원 선배라고 있는데 그 선배랑 같이 대패 삼겹살집 가서 한 삼십 인분?
태원이 알지?
아, 김태원 씨도 많이 아,
태원이, 태원이.
둘이 삼십 인분?
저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먹었을 때는 이제 준현 선배랑 큰 세계 할 때였어요. 유민상 선배랑.
어.
고깃집 갔는데 일단 공기 다섯 공기 먹고 고기에 또 다섯 공기 먹고 밥을. 열 공기를 먹었었죠.
고기 익기 전에?
근데 고기 더 있죠? 고기 더 있죠?
있어, 있어, 있어. 많어, 많어, 많어. 아니, 근데 개그 하기 전에는 씨름했고.
씨름했어요.
그리고 우리 정근이는 뭐 했어?
저는 이제 조선소.
조선소.
아, 운동한 건 아니야?
조선소?
네. 집안 환경보다 이게 개그맨 되기가 이제 네, 좀 그러다 보니까 그냥 군대 갔다 오고 나서 돈이나 벌자 해가지고 이제 조선소 들어갔었죠.
길이 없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친구가 그때도 갈갈이 같이 들어가자고 친구가 같이 대학교 동기 친구가 들어가자고 해서 이제 갔는데 그 친구가 이제 S 그쪽으로 먼저 가더라고요, 개그맨.
어. 어. 거기 붙었어?
네.
그럼 몇 번 시험 봤어? 몇 번 떨어졌어?
저는 다섯 번 정도? 네.
아, 진짜로?
네.
그러다가 이제는 돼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개콘서트 이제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제 개콘에 열심히 하는 와중에 한 이 년 만에 개콘서트가 없어진 거야.
아이고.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신인상까지 받고 이제 앞으로 탄탄대로 같은
그치, 그치, 그치.
그래, 집에서는 잔치했대요, 신인상 받아서. 했는데.
신인상 인생에 한 번이니까.
그냥, 근데 이제, 이제 더 이상 이제 공채 개그맨을 지금 현재는 뽑질 않으니까 마지막으로 역사에 남을 신인상일 수 있죠.
신인상 진짜.
이건 마지막 신인상이 아니기를.
그러니까.
또 부활하기를.
맞아요, 제발요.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개콘에 열심히 하는 와중에 한 이 년 만에 개콘서트가 없어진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왜 고기 잘 먹는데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해? 지금 표정도 이상하게.
아니,
얘 지금 케이비에스 마지막 신인상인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궁금해가지고. 네. 그랬는데 이 년 잘 돼서 결혼까지 했는데 개콘서트가 없어진 거야.
결혼을 했다고?
개콘서트가 없어진 거야.
결혼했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상황을.
콩퉁대 지금.
그때 뭘로 받았지? 뭘로 받았더라?
재밌는데?
신인상을?
준영 선배랑 같이 한 생활 사투리로 받았었죠. 제 신인상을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역시.